단식으로 건강 찾고, 건강을 찾아야 될 낀데 찾고 온천 가서 피부도 좀
건강 찾고 일 해결하고 선배 내리고.
아니, 다른 건 다 괜찮은데 타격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게만 안 돼.
예. 예. 그래서 희망 고문하고 있어요. 끝나고 난 다음에 뭐 먹을까, 끝나고 난 다음에 뭐 할까.
담배도 끊고 배, 배도 들어가고 <laughs> 몸도 좋아지고.
<clears throat> 네, 오늘로 단식 농성 사 일차, 어, 일월 십구일입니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일요일이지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했고요. 농성장 정리를 해놓고는 오늘은 공주에 있는 유스호스텔에 다녀왔습니다. 민중당 임시당대회가 있어서 다녀왔고요. 진보당으로 당명을 개정하자라는 이제 안건이 올라와서 첨예하게 좀 대립되는 상황이었는데, 어, 그 안건에 대한 관심이 높은 만큼 전국에서 많은 대의원들이 모이셨고요. 뭐 결과적으로는, 어, 삼분의 이, 이게 당명 개정의 건은 삼분의 이였는데 부족해서 이제 부결이 되었고, 어쨌든 이제 민중당 이름으로 이번 총선을 잘 치르면 된다라는 결과를 들고 다시 대구로 돌아왔습니다. 아침에 아홉 시 전에 이제 이곳에서 나가서 저녁에 여덟 시에 돌아왔네요. 이렇게 농성장에서 하루도, 예, 다 갔습니다. 그 영대의료원 농성장이니까 최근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이제 조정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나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해 농성이 시작되고 나서 이제 대구지방고용노동청에서 이제 사적 조정을 제안했었죠. 그래서 거기서 중재안을 내놓게 되었는데요. 그게 뭐 단순히 노동 쪽에서 내놓고 사쪽에서 내놓고 이런 것이 아니고 조정위원들이, 어, 수차례 면담을 통해서 이 이제 중재안이라는 것을 내놓게 되었습니다. 이게 작년 한 시월 말쯤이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내용에는 이제 해고자 박문진은 특별채용 후 명예퇴직, 그리고 해고자 송영숙은 일 년 후 노사가 근무지를 정해 복귀한다. 그리고 이천육 년부터 이루어진 노조 탈퇴자에 대해 노동조합에서 탈퇴 가부 의사를 확인해 사측에 통보한다 등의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해서 이제 노조 측에서는, 어, 이 내용을 갖다가 부족하지만 받겠다라고 했었는데요. 병원 측에서는, 어, 이 조정위원들의 중재안을 이제 거부하겠다라고 밝혀버린 상황이죠. 작년 팔월인가요? 기자간담회에서 그 의료원장이 이제 이런 식, 그러니까 이제 사적 조정에서 결정된 것을, 어, 존중하고 따르겠다라고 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나 이 스스로의 약속을 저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사 일차지만 이미 앞서 시작했던 보건의료 나순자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벌써 십일 일차 단식입니다. 내일이면 십이 일차가 되겠네요. 설 전에 어떻게든 해결될 수 있도록 병원 측의 결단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치겠습니다.
본부장가 깨야 되네.
어, 그러네. 유인호 본부장 껴가지고.
단식파 한번 끼워줘야 되네. 근데 단식파 되게 많아. 양경수 본부장님 단식했어.
맞아요.
양동규?
양경수 경기본부장님도
양경수 그래서 작년에 그 뭐고 그 자본도.
아.
자본주 때문에 단식.
이상, 이상준 부원장.